오늘은 월드코인의 시황과 최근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개별 진입 타점이나 보유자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해당 내용은 개별 분석을 통해 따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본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흐름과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월드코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오전 10시경까지 아주 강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10시 20분 전후로 고점을 형성했죠. 이후엔 강한 저항에 부딪히면서 점차 조정을 받았고 현재는 2,750원 부근에서 횡보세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고점 대비 단기적으로 5% 안팎의 하락 조정이 있었지만 전반적인 박스권 하단에서는 방어력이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현재의 흐름만 보면 오전에 한 차례 급등 후 이익 실현 매물 소화 과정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차트의 움직임만 보면 안 됩니다. 월드코인을 둘러싼 시장 심리와 최근 이슈가 어떤지 같이 보셔야 하는데요. 최근 월드코인 관련해서는 사물인터넷과 AI 연계성, 그리고 글로벌 생체 인증 프로젝트인 월드아이디의 실제 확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다시금 유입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의 연관성 루머가 주기적으로 떠오르는 것도 심리적인 자극이 되고 있죠. 특히 최근엔 일부 커뮤니티에서 월드아이디와 메신저 인증 시스템을 연계한 파트너십 테스트가 유출되면서 다시 한번 투심이 끌어올려진 측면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루머성 재료는 단기적으로는 모멘텀이 되지만 신중한 판단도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박스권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타점을 세밀하게 잡는 전략이 더 중요합니다. 상단 저항선은 2,900원 부근으로 단기적으로는 여기가 가장 강한 매물대 저항입니다. 이 자리를 깨면 기술적으로 3,100원까지는 열리겠지만 중간중간 매물도 많기 때문에 그 과정이 매끄럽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단에서는 2,570원이 단기 지지라인입니다. 오늘 저점이기도 했던 이 구간은 이전 박스권 하단과 겹치기 때문에 추가 조정이 나와도 쉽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매수세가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죠. 시가총액 기준으로 보면 아직 메이저 알트코인들과 비교했을 때 확장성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월드코인은 일반 alt와는 접근 포인트가 다릅니다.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처럼 생태계를 만드는 프로젝트라기보다는 글로벌 차원의 ID, 생태계와 인간인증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시도라는 점에서 변동성은 크지만 장기적 포지셔닝이 가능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유의하셔야 할 점은 최근 월드코인을 둘러싼 각국의 규제 뉴스입니다. 특히 유럽 일부 국가에서 월드아이디 수집 방식에 대한 개인정보 관련 이슈가 제기되면서 변동성이 커졌던 적이 있죠. 이러한 리스크는 단기적으로 재료가 소멸되면 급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자산을 월드코인에 집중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전략입니다. 오히려 이런 종목은 빠르게 오르고 빠르게 조정받는 속성이 있으니 단기 트레이딩이나 포지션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적절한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향후 전망을 짧게 정리하자면 시장 전체가 상승 모멘텀을 유지할 경우 월드코인은 2,900원 돌파 시 단기적으로 3,100원까지 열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상승 탄력 부족 시 2,600원 초반대까지 조정이 열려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나 분할 청산 전략이 유리하겠습니다. 현재 구간은 중립에서 약간 긍정 쪽에 무게를 둘 수는 있지만 명확한 돌파 없이 무리하게 진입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010-9959-6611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18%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37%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100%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010-9959-6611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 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6611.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6611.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